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뒤로 물러설 수도 없는 상황, 길이 막힌 순간입니다. 앞은 막막하고 옆은 텅 비어 있고 뒤는 돌아갈 길이 없는 곳. 그것을 우리는 막다른 곳이라고도 하고, 아, 내 삶이 너무 메말랐어, 사막과 같아, 광야를 지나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막다른 곳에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가기 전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과연 험난하고 위험한 이 여정을 잘 마칠 수 있을까? 예측 불가능한 광야나 메마른 사막을 잘 통과할 수 있을까? 라고 걱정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보다 앞서 가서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친히 길을 만들어 놓고 사막에 시원한 강물을 흐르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약속이 담겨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보라, 이렇게 시작되죠. 보라. 보라는 감탄사거든요. 눈을 들어 나를 주목해 봐라, 이 뜻입니다. 정신 좀 차려 봐봐. 봐봐, 지금 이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봐봐. 내가 새 일을 행할 거야. 이제 나타낼 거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낼 거야. 이 약속입니다. 좀 쉽게 얘기한다면 내가 너희를 위해 새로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단다. 이미 시작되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보렴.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형통한 길을 열어주실 거야. 두고 봐. 봐봐. 올해 그럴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 그래, 올해도 어려운 일이 있겠지 뭐. 앞이 캄캄하고 옆은 텅 비어 있고 뒤를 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 속에서 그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의 말씀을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광야의 길을 내어줄게, 길을 내어줄게. 길은 구원을 말하는 겁니다. 길을 찾게 해줄게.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해줄게. 인간의 힘으로는 생존할 수 없는 광야에서 길을 발견할 수 있게 해줄게. 보기에 절망적이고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 해결책을 줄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영적인 메마름과 방향 감각을 상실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봐봐, 내가 광야에서 길을 내어줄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길은 어떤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여정이라고 말할 수 있죠. 여러분 지금 어디까지 오셨습니까? 어딜 가고 계세요? 올해 여러분의 가정과 삶과 또 자녀들의 인생, 또 사업의 길들에 하나님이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첫 번째 약속이고, 두 번째 약속은 사막의 강을 만들어 줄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강물, 물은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길을 열어주고 구원해 주고 그리고 회복시켜 줄게. 사막은 물이 없어서 생명이 존재하기가 힘든 곳입니다. 그래서 사막에 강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은 생명력이 넘치는 곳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영적으로 메마르고 지쳐있는 영혼에게 생명의 물을 공급해 줄게, 회복시켜 줄게, 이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사막과 같은 상황을 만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상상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축복해 주실 것이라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믿지 않고 그 약속을 붙들지 않으면 그게 자기 것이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과 저에게 오늘 광야의 길을 내줄게, 그리고 사막의 강을 만들어 줄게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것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재정의 광야와 같은 일들을 만나게 될 줄도 모르겠습니다. 올해 또 관계가 너무 메말라서 관계의 사막을 지나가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읽은 19절 바로 앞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이전 일과 옛날 일을 생각하고 기억하지 말아라. 봐봐, 내가 새 일을 행해 줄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나 실패를 더 이상 기억한다고 해서 우리의 앞날의 인생에 도움이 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지나간 일, 그리고 이전 일, 옛날 일은 잊어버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에게 주실 일을 생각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실망은 할 수 있지만 절망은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결국 잘 될 테니까 말입니다. 실망스러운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왜 내 뜻대로 안 될까? 내 자녀들은 왜 엄마 아버지 말을 듣지 않을까? 왜 내 남편은, 내 아내는 왜 이토록 말을 안 들을까? 실망스럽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결국 길을 내시고 강을 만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해 우리가 살아가면서 길을 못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며칠 전, 1년 전, 벌써 1년이 됐네요. 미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워싱턴 주교 메리안 에드가 버드라고 하는 주교가 앞에 트럼프를 앞에 두고 했던 영상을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15분도 되지 않는 영상이었는데 기가 막힌 감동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분의 책을 한 권 사서 읽고 있어요. 오늘 3장까지 어제부터 읽었는데 책 제목은 우리는 어떻게 용기를 배우는가 라고 하는 책 제목이에요. How we learn to be brave 라고 하는.
챕터 2에서 머물기로 결정하다라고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길을 찾으면 떠나게 되잖아요. 길을 못 찾으면 머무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떠남이 꼭 길을 찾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좀 더 견뎌야만 하는 것도 길은 아닐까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용기 있는 삶을 바라보는 방식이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길을 찾고 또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꼭 아니더라도 매일매일 일상을 견뎌내는 것, 길을 찾지 못해서 죽을 것 같은데도 그냥 살아내는 것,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은 일을 계속해내는 것, 그런 내용들을 챕터 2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매일매일 달라질 것 같지 않은, 변하지 않는 것 같은 삶을 살아내는 것. 그러다 보면 언젠가 길이 열리는 것, 그런 얘기들을 하였습니다. 부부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메리안 주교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혼을 앞둔 커플이 상담을 하러 왔는데 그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었는데 꿋꿋하게 그냥 버텼다. 장기적인 결혼의 회복력을 느끼게 되었다. 그리고 머무르십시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 인내함으로 얻는 보상이 많기 때문입니다. 도전과 희생을 통해 우리는 용서하고 받아들이며 다른 인간의 독특함을 소중히 여기는 능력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길이 보이지 않을지도 몰라요, 올해. 그리고 특별히 달라지지 않는 것 같은 일상을 살면서 그만둬야 할까? 이제 헤어져야 하는 것일까? 포기해야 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떠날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그것도 용기라면 머무르는 것도 버티는 것도 큰 용기가 필요한 듯 싶습니다. 왜 하나님은 길을 주시지 않고 버티라고만 하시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광야에서 길을 찾지 못할 때, 사막에서 물을 얻지 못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길을 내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강을 만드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길이 없는 곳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길 자체구나. 그래서 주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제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오늘, 이제 2026년도에 나타낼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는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질 것입니다. 또 새로운 시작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새 길을 찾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여전히 길을 찾지 못해서 그냥 버티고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늦지 않으시고 서두르지도 않으시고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할 때 길을 내시고 물을 만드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길을 내시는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떠나고 싶은 용기, 그러나 머물러야 하는 용기, 떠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머무르기로 선택하는 사람들의 사건이 이어짐으로 우리에게도 구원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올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의 삶에 길을 내시고 우리의 인생길에 물을 만드시는 그분을 믿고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